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우리 명절을 맞이하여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큰 기쁨이 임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살고 싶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당부하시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주님께서 명령하셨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명령을 따라서 예수님의 그 명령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하심 그 성령을 기다리면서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여 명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기를 힘쓸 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불의 혀와 같이 임하셔서 그들에게 방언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의 그 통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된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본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부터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했고, 그들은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하였고 그 복음을 증거하는 그곳에 놀라운 표적과 이적과 기사들이 나타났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다 보니까 지금 사도들이 해야 할 모든 일들이 너무나도 많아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그 일을 다 못하였어요. 정확하게 또 많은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그 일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불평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흩어진, 다시 모여든 디아스포라에 있는 아, 유대인들과 또 그곳에 원래부터 있었던 유대인들과의 히브리파 유대인들과의 충돌이 있었죠. 그 가운데에서 사도들은 우리들이 저들이 무언가를 잘못했기에 심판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이 힘써야 할 것을 우리가 힘쓰지 못한 것에 대해서 회개하자. 그것이 기도하는 일과 하나님 말씀 연구하고 그 말씀 전하는 일이었다. 그래서 우리들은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일에 힘쓸 테니 일꾼들을 뽑아서 나머지 구제하는 일에 힘써라. 하나님께서 택하여 하나님의 그 정하신 뜻대로 택하여진 일곱 집사, 그들의 이름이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었고, 그리고 그 가운데에 스데반이라고 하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구제하고 전하는 일에 힘쓸 때 전통 유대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지금 그 이야기를 듣는데 마음에 화가 일어났다. 처음에는 양심이 찔렸습니다. 근데 그 양심의 찔림도 잠시 도저히 참을 수 없는 그들의 소리, 그들의 이야기 속에서 그들을 돌로 쳐 죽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칠 장, 사도행전 칠 장, 아니 팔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어떻게 여겼다고요? 마땅히 여기더라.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다시 말하면 지금 사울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사울은 지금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위하여서 최선을 다하여서 일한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전하는 저들을 우리가 박해하고 죽이는 것, 그것이 내가 해야 할 일, 마땅히 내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하였기 때문에 스데반의 죽은 것으로 그냥 끝마쳐 버린 것이 아니라 그 뒤에는 더 큰 박해가 일어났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아주 큰 박해. 작은 박해가 아니라 큰 박해라고 했어요. 한두 사람에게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 지금 교회 전역에 이루어진 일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전역에 이루어진 그 박해로 인하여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뭐 했다고요? 흩어졌다라는 거죠. 여기 흩어지다라는 이 단어가요, 어, 이전에 구약에서 쓰였던 디아스포라라는 그 단어가 아니라 여기서 쓰여진 단어는 디아스페이오라는 단어가 쓰여졌어요. 디아스포라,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졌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이 또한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약에서도 디아스페이로라는 이 단어로 흩어졌다. 이 단어의 뜻은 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두루 뿌리다. 두루 뿌리다. 흩어졌다라는 뜻이 아니라 두루 뿌려졌다라는 뜻으로 여기 흩어져 있다라는 단어가 해석되어집니다. 왜 두루 뿌리다라는 단어로 지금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말씀에 지금 박해를 받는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졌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구약에서도 하나님이 그러하셨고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이 그러하셨듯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 내가 땅을, 내가 자녀를 내가 너의 후손들에게 줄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해서 그 후손으로 계속해서 번성되어져 가고 있음을, 그것이 복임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지금 그들이 박해를 당하여서 어쩔 수 없이 그들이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그들은 그 박해를 통하여서 흩어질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그 흩어진 곳에서 그들이 행한 것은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사 절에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뭐 했다고요? 복음의 말씀을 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아이고 나도 예수님처럼 저렇게 잡혀가서 죽으면 어떡할까 하고 두려워 떨고 염려하며 근심하며 살아간 것이 아니라 그들은 흩어진 곳에서 복음을 전하였다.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확실히 보았기 때문입니다. 확실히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확실히 믿은 것이 무엇입니까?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 말씀에 시온에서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 이 이사야 선지자의 그 예언의 말씀이 바로 지금 이때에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가지고 뿔뿔이 흩어진 그곳에서 바로 이 말씀이 실현되고 확증되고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흩어진 그곳에 그들의 복음의 말씀이 심겨지는 거예요. 물론 이 절 말씀에 보면 경건한 사람들이, 경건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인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스데반을 장사할 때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약속은 그 슬픔을 뭐 하신다고요? 화관으로 바꾸어 주시고 찬송의 옷으로 입혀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은 크게 울었습니다. 스데반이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서 크게 울더라. 너무나도 슬픈 거예요. 그러나 그 슬픔은 잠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의 은혜는 오늘 우리가 가히 상상할 수 없는 큰 은혜의 복이 오늘 우리들 가운데 임하여지게 되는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여전히 삼 절 말씀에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여기 잔멸하다, 이 잔멸하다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어, 밭이 있어요. 밭이. 밭이 이렇게 있는데 그 밭에다가 농부들이 씨를 뿌립니다. 씨가 잘 자라서 이제 가을이 되어서 추수 때가 다 되어진 거예요. 그럼 농부의 마음은 어떨까요? 추수를 거두려고 기쁨이 가득하죠. 기쁨이 가득한 마음인데 하룻밤에 다음날 아침에 가봤더니 멧돼지 한 마리가 출몰한 거죠. 멧돼지가 훅훅 하고 와가지고 그냥 그 밭을 다 갈아엎어 놓은 거예요. 땅에 심겨진 고구마고 감자고 뭐 다, 어? 그냥 심겨진 뭐, 어? 고추고 뭐고 그냥 다 갈아엎어진 거예요. 그 마음이 어떻을까요? 그 마음이, 농부의 그 마음은 어떨까요? 지금 사울이 행하고 있는 일이 잔멸할세라는 그 뜻이요. 밭에 그 모든 곡식들을 멧돼지 한 마리가 내려와갖고 다 갈아엎었다, 이런 의미예요. 슬프죠. 허망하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마음이 괴롭죠. 지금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근데 멧돼지 입장에서 보면 멧돼지도 뭐 하려고 내려온 거예요? 먹고 살려고. 사울의 입장에서 보면 사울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그가 하는 일인 거예요. 근데 사울은 변하죠. 사울이 변합니다. 누구의 음성을 듣습니까? 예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기 전에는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지만 사실 그 열심은 잘못된 열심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가 어두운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했을 때에 오늘 우리들은 잘못된 일에 빠질 수가 있어요. 이단이라고 얘기하죠. 그 이단들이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요. 근데 그 이단들의 결론적인 모습을 보면, 제가 엊그저께 머리를 하러 갔는데 머리를 하는 동안 한참 이 미용실 분이 대화하는 걸 좋아하시더라고. 막 계속 얘기를 하다가 어떻게 하다가 이제 교회 얘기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서 뭐 이단하고 이제 이제 뭐 신천지가 이단이니까 신천지하고 이제 개신교하고 뭐가 다르냐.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해줬죠. 명품 백이 하나 있다. 명품 백이 하나 딱 있는데 이 명품 백이 보기에는 똑같다. 똑같아서 들고 다니는 기능도 똑같다. 근데 아시지 않냐? 이게 이제 마음에 안 들어서 바꿀 때가 돼가지고 당근마켓에 내놓을 때가 다르다.
당근마켓에 내놓을 때 진짜는 진짜의 값으로 내놓을 거 아니에요. 그쵸? 진짜의 값으로, 그것을 값으로 매겨서 내놓는 거예요. 근데 가짜는 기능도 똑같고 모양도 똑같지만 가짜잖아요. 가짜는 아주 싸구려 값에 팔리는 거죠. 마지막이 되어지면 그 마지막, 내게서 떠나가게 될 때, 오늘 우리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그 마지막에서 진짜와 가짜는 전혀 다름으로 나타나게 되어진다. 그 미용실 원장님이 아, 한 방에 이해가 됐어요. 네, 그러시더라고. 여러분, 한 방에 이해가 되십니까? 가짜와 진짜는 다른 거예요. 그 사울의 열심은 가짜잖아요. 잘 모르는, 잘 모르는 열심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울을 만나셨고 그 사울을 어둡게 하셨어요. 아무것도 보지 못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보여주셨을 때 그 눈이, 그 눈에서 비닐 같은 것이 벗겨지고 밝은 눈으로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었을 때 그의 이름도 바뀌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속에서 사울은 어떻게 변합니까? 자신이 지금까지 가장 귀하게 여겼던 것을 다 뭐로 여겨요? 배설물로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푯대를 향하여서 주님의 그 부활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그것을 차지하기 위하여서 내가 어떤 것이라도, 내가 무엇이라도 내가 그 일에 힘쓰며 그 푯대를 향하여서 달려가겠노라. 할렐루야. 지금 이 사울의 열심은 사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죠. 사울의 열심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에요. 그 흩어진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일하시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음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큰 기쁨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 기쁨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세상의 물질로 이루어지느냐? 우리가 건강함으로 이루어지느냐? 만남으로 이루어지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 기쁨이 어떻게 임하여지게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무엇을 전했다고요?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오 절 말씀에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빌립이요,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의 말씀을요 듣는 거예요.
사람들이 들어요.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을 믿겠노라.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따르겠노라. 그래서 육 절 맨 마지막에 보면 그가 하는 말을 뭐 하더라? 따르더라. 따른다는 것은요, 영접하겠다는 거예요. 영접하겠다. 그러면 주님이 영접하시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주님이 오실 때 이루어지는 게 무엇일까요? 주님이 오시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것은 오늘 우리들의 영혼이 깨끗해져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들의 영혼이 거룩한 곳에 임하시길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명절이 되어지잖아요. 명절이 되어지면 손님들이 이제 집으로 온단 말이에요. 손님들이 오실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뭘까요? 그렇죠. 청소죠, 청소. 청소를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청소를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 지난주에 우리 원리교회가 대청소를 했잖아요. 브엘세바실도 깨끗이 청소하고, 그 청년들이 그 청소를 열심히 하고 나서, 아, 청소를 하고 났더니 깨끗해졌더니 힘들지만 피곤하지만 그래도 마음이 뭐 하다는 거예요? 좋다, 좋다는 거예요. 네. 창고도 정리했어요. 창고 안에 막 여러 가지 막 다 들어가 있어서 버릴 것도 다 버리고 정리해갖고 깨끗하게 또 정리해갖고 이곳은 뭐 전도용품, 이곳은 뭐 여름용품, 여기는 뭐 꽃꽂이 용품 이렇게 해갖고 정리를 쫙 해놨어요. 넓어졌거든요. 우리 권사님이 그곳에서 야, 탁구 쳐도 되겠네요. 넓어져가지고 어, 깨끗해졌다는 거예요. 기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 가운데 임하시는 것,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의 삶의 주인 되시는 그 삶의 첫 번째는 우리 안에 청소되어지는 일들이 이루어질 때 그 청소가 끝나고 난 뒤 우리에게 찾아오는 힘들지만 어렵지만 기쁨이 있다는 거죠. 그 청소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입니까? 바로 칠 절 말씀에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어떻게 됐다고요? 나가고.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가고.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집안에 모든 더러운 귀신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청소하셔야죠. 할렐루야. 깨끗이 청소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눈에 보여지는 것만 청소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들의 영혼도 깨끗이 청소하셔야 돼요. 그래서 누구를 만나든지 어떠한 모습으로 있든지 괜히 불편한 상황들이 만들어지지 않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요, 오늘 우리가 그냥 깨끗하여지는 것이 아니에요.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을수록 더러운 것들이 더 묻어나고 더 더럽혀지고 먼지가 쌓여가고, 깨끗하려면 오늘 우리가 열심으로 노동을 해야 돼요.
그 열심의 노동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것과 선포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러니까 보세요. 지금 이 흩어진 사람들이 지금 흩어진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 복음이 전하여졌더니 그들이 야, 그런 일들이 있냐? 그렇게 좋은 것이 있냐? 그렇게 좋은 것이 있으면 나도 그렇게 해보겠다. 나도 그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해보겠다. 할례를 받아보겠다 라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 제일 마지막에 말을 뭐하더라? 따르더라. 한번 따라합시다. 말을 따르더라. 따르는 거예요. 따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청소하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영혼에 우리들의 거, 더러운 것들을 다 깨끗이 청소해 내라는 거예요. 그 청소하는 것, 그 청소의 모습 첫 번째가 바로 우리 안에 붙어 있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갔다는 거죠. 먼지를 털어내면 마치 먼지가 털려 나가듯이, 더러운 것들을 쓸어내면 더러운 것들이 쓸어 나가듯이, 더럽고 지저분한 것들을 우리가 깨끗이 닦으면 그 더러웠던 것들이 깨끗이 닦여 나가듯이 우리 안에도 더러운 영혼들이 떠나간다. 나가게 되어진다. 여러분, 우리는 눈에 보여지진 않지만 오늘 우리들을 붙잡고 우리를 계속해서 넘어뜨리고 우리를 계속해서 시험에 빠뜨리고 질병과 고통과 저주와 재앙으로 인하여서 멸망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어둡고 더러운 귀신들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의 생각을 뒤덮는, 우리의 가정을 더럽히는 더러운 귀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전에는 그런 귀신들이 정말로 있었죠. 동네에 귀신 들린 사람 한 분씩 있었잖아요. 근데 요새는 다 정신병원 가고 없어. 눈에 안 보여. 그러니까 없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사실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바뀌었어요. 요즘 이 더러운 귀신들이 행하는 이 행적들이 바뀌었어요. 그들은 분열의 영으로 계속해서 갈라놓습니다. 부부를 갈라놔요. 가정을 갈라놔요. 교회도 갈라놔요. 남과 북을 갈라놔요. 자꾸만 정치적인 색깔로 갈라놔요. 분열의 영이 오늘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계속해서 욕되게 하는지 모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이렇게 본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할렐루야. 두 마음이 아닙니다. 한 마음입니다. 하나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빌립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된 마음으로 그들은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씻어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오늘 우리들이 더러운 귀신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여러분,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더러운 귀신이 함께 할 수 없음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십시오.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예수님을 날마다 날마다 동행하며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이 귀신들이요 소리를 지르며 떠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이 더러운 귀신들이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이러한 놀라운 표적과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이러한 축복이 임하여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결과로 오늘 우리에게 복음이 들려지고 그 복음을 통하여서 나타나는 그 결과가 귀신이 떠나가는 게 아니고 중풍병자가 낫는 것이 아니고 못 걷는 사람이 낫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오늘 우리 안에 복음이 들어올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팔 절 말씀입니다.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할렐루야. 날마다 우리 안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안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 성은 바로 오늘 우리를 얘기하는 거죠. 오늘 우리들은 성전되어진 우리들은 육신의 몸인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몸이 깨끗하여질 때 오늘 우리 안에 큰 기쁨이 임하여지게 되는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고유의 명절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가는 그곳에, 여러분들이 모여지는 그곳에 온 가족들이 모여서 잘못된 신앙이 아니라 잘못된 모습, 내 생각, 내 방법대로가 아니라 충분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여러분들 가정 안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가정들로 여러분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 뒤에 보면 필경 때에 추석 예배 순서를 가져다 놨어요. 아, 그냥, 아, 그냥 이렇게 뭐 하던 식으로 형식적으로 그냥 넘기지 마시고 순서에 맞춰서, 예배의 순서에 맞춰서 예배를 온전하게 어, 예배 드리시는 분들, 믿음, 믿음의 분들을 이제 사회로 이렇게 정하셔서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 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안에 흩어진 자들이 두려운 마음으로, 염려되는 마음으로 있었던 게 아니에요. 마치 에스더와 같이 큰 죽을 가오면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한 마음으로 내가 이때를 위하여서 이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까? 하며 하나님 앞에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그곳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재건하려고 했던 에스더와 같은 그 마음으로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도 흩어진 그곳에서 죽으면 죽으리라 복음을 증거하고 그 복음을 증거한 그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하나님의 표적이 함께 확실하게 증거되어졌을 때 그 성에 큰 기쁨이 임하여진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의 가정에, 또한 이 추석 명절 모여진 그곳에 여러분 큰 기쁨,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